우리에게 터미네이터로 너무나 익숙한 배우 아놀드 슈워제네거. 아놀드는 보디빌딩 탑을 찍고 나서 배우 활동으로 탑을 찍었던 건데 그는 정계에서도 탑을 찍으며 불패의 신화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올해 삼월 슈워제네거는 다른 곳도 아닌 무려 심장수술을 받았습니다. 안 그래도 위험한 심장수술인데 단순한 외과 수술도 아니고 인공 심장박동기를 삽입하는 수술이었죠. 터미네이터를 연기한 아놀드가 진짜 기계인간이 될 거라곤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이것은 그의 첫 심장수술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선천적으로 이엽성 대동맥 판막이라는 기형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천구백구십칠 년 최초로 심장수술을 받았고
It didn't work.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 년에도 추가적으로 심장수술을 받았죠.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수술받을 당시 의사가 심각한 실수를 저질렀고 생명이 위급해 심장을 열어야 했을 정도의 일을 겪으며 하마터면 목숨을 잃을 뻔했다고도 합니다. 그런데 그가 이때 수술을 마치고 뱉은 첫 번째 말은 I'm back이었다고 하죠. 죽지 않고 살아 돌아온 그는 단 삼 개월 만에 터미네이터 육 편인 다크페이트 촬영 현장에 복귀할 정도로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주었으며 올해 또다시 심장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친 것이죠. 이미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은 것처럼 보이는 아놀드는 수술 직후 웃으며 심장에 기계를 설치하니 정말 로봇이 된 기분이라는 농담까지 던졌죠. 대체 아놀드는 어떤 인생을 살아왔길래 이렇게 힘든 일들에도 태연하게 대처할 수 있었을까요? 아놀드는 정말 어릴 때부터 큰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대부분 아놀드를 미국인이라고 알고 있지만 그는 오스트리아 출신의 평범한 소년이었죠. 게다가 그가 태어나고 자란 동네는 오스트리아의 시골 동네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시내로 영화를 보러 갔다가 헤라클레스를 연기한 보디빌더 레지 파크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그의 꿈이 정해졌죠.
Everything started happening. How am I gonna become a bodybuilding champion?
그는 미국이라는 나라가 너무 대단해 보였고 미국으로 건너가 세계 최고의 보디빌더가 되겠다는 꿈을 세웠습니다. 벽에는 아이돌 사진이 아닌 헬창 사진들로 채우고 웬 역도 클럽에 들어가 근성장을 이룩하기 시작하죠. 그런데 당시 오스트리아는 징병제를 시행 중이었고 아놀드 또한 한국 남자들처럼 젊은 나이에 군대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는 훈련생 시절 훈련장을 미친듯이 돌며 유산소를 했고 그에게 의자는 딥스 머신이었으며 매달릴 수 있는 모든 것들에선 풀업을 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유럽 주니어 대회의 초대장을 받았는데 아놀드가 출전하는 것을 군대가 허락할 리가 없었죠. 그런데 이때 아놀드의 선택은 바로 탈영이었습니다. 진짜 헬창이라는 단어가 부끄럽지 않은 미친놈이었죠. 그리고 그는 이 대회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목표를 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I mean, you have to have a clear vision, belief that you one hundred percent can get there.
아무튼 탈영한 아놀드는 바로 영창행이었죠. 그러나 오스트리아 군대는 그렇게 답답한 곳은 아니었습니다. 아놀드가 영창에서 운동을 해도 내버려 두었고 그의 보직을 취사병으로 바꿔주며 아놀드가 식단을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의 아버지가 군대 선임원사였고 그냥 군대 비리 중 하나였을 뿐. 아무튼 세계 최고의 보디빌더를 목표로 하고 있던 아놀드에게 뜻밖의 인물이 찾아옵니다. 바로 그가 보디빌딩 세계에 입문하게 된 이유, 그의 최초의 동경 대상인 레지 파크가 찾아온 것이었죠.
He just came from South Africa, and it was just extraordinary.
단 몇 년 만에 자신이 동경한 최고의 목표가 스스로 아놀드를 찾아온 것이었고 그는 스무 살이 되자마자 레지 파크가 우승한 트로피를 거머쥐며 일 차 목표를 달성하게 됩니다.
Arnold Schwarzenegger.
그런데 진짜 그의 목표는 미국이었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되죠. 하지만 아놀드는 노력에 더해 행운까지 따라주는 인물이었고 현재의 올림피아 대회를 탄생시킨 조 위더로부터 연락을 받게 됩니다. 아놀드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미국으로 날아가죠. 하지만 그의 몸은 미국에서 먹히지 않았습니다. 그의 몸은 분명히 크고 우람했으나 미국의 보디빌더는 사이즈에 더해 근육의 definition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그가 있던 유럽과는 완전히 다른 평가 기준이 만연했던 것이죠. 하지만 아놀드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무수한 노력 끝에 그는 자신의 롤모델인 레지 파크와 같은 대회에서 경쟁하게 되었고 결국은 그 대회에서 우승하는 기염을 토해냅니다.
That as a fifteen-year-old kid, you were dreaming about that and you were idolizing it. Vision become a reality.
그리고 바로 이 시절 각종 보디빌딩 대회의 우승자를 넘어 진짜 세계 최고의 builder를 가리는 대회 미스터 올림피아가 탄생합니다.
Pow! Mister Olympia.
그리고 아놀드는 천구백칠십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까지 십 년의 시간 동안 무려 일곱 차례나 우승을 거머쥐며 지금도 전설로 남은 로니 콜먼이 등장하기 전까지 깨지지 않는 대기록을 달성하게 되죠. 보통 사람들은 이 정도 성취를 이뤘을 때 안주하겠지만 아놀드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선택한 것은
Uh, I love to be the best in the world. That I would like to go on do another thing, and uh, I would like to get into acting.
그런데 아놀드가 연기를 시작한 것은 보디빌딩 시장을 떠나기 전 천구백육십구 년이었습니다. 그의 롤모델이었던 레지 파크가 헤라클레스 영화에 출연한 것처럼 아놀드 또한 뉴욕의 헤라클레스로 데뷔했지만 반응은 정말 처참했고 그는 십 년이 넘게 무명 배우로 시간을 보내게 되죠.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진가를 발휘하게 되는 작품 코난 더 바바리안에 출연하게 됩니다. 사실 이 영화는 큰 기대를 받지 못했습니다. 아놀드가 비록 세계 최고의 builder일지는 몰라도 배우로서 능력은 부족했기 때문이죠. 특히 그는 미국인이 아니었던 데다가 오스트리아 발음이 남아있어서 영어 대사를 처리하는 것에 엄청난 벽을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감독은 묘책을 마련했죠. 바로 아놀드의 대사 분량을 확 죽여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아놀드는 이 영화에서 말은 적고 개성을 지르는 괴물처럼 등장했는데 그는 맡은 대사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여겨 촬영하기 전 같은 대사를 삼십 번, 사십 번을 반복하며 연기를 연습했죠. 이런 피나는 노력 끝에 이 영화는 크게 성공하며 판타지 액션 영화 양산기를 이끌어냅니다. 하지만 이로부터 이 년 뒤 바로 그 영화가 등장하죠. 아직도 반지의 제왕이 판타지 장르의 대표작으로 언급된다면 사이보그 에스에프 장르의 정석으로 터미네이터가 언급될 정도로 그 당시 이 영화의 파급력은 어마어마했습니다. 단지 보디빌더 일 위였던 아놀드는 천구백구십 년 최초로 백억 이상 받는 배우가 되었고 그로부터 육 년 뒤엔 최초로 이백억 달러 이상을 받는 배우, 그로부터 또 칠 년 뒤엔 최초의 삼백억 달러 이상을 출연료를 받는 배우에 등극했습니다. 마치 과거 자신의 롤모델을 뛰어넘어 세계 최고이자 세계 최초가 되었던 것처럼 그는 이제 자기 자신을 계속해서 뛰어넘은 것이죠. 그가 보디빌딩을 하며 연기에 발을 담궈뒀듯 그는 연기를 하면서 정치에 발을 담궈뒀습니다. 아놀드는 천구백팔십삼 년 미국 시민권을 획득했는데 이 시절 오스트리아는 이중국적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아놀드는 오스트리아 정부 특별 허가를 받아 오스트리아 국적을 유지한 채로 미국 시민권도 얻는 미친 혜택을 받게 되죠. 아놀드는 곧장 공화당에 입당했고 천구백구십 년 조지 부시로부터 문화체육관광부 의장에 임명되어 사 년 동안 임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동안 철통호위는 물론이고 백이십억짜리 자가용 제트기를 제공받을 정도였죠.
이후 그는 이천삼 년 캘리포니아 주지사 보궐선거에서 공화당 후보로 나와 당선되었고 이천육 년에 열린 공식 캘리포니아 주지사 선거에선 무려 오십육 대 사십구의 투표 비율로 당당하게 주지사에 당선됩니다. 그는 지금껏 자신이 목표로 한 모든 것을 이뤘으며 이 모든 과정에 자신의 노력에 더해 보이지 않는 도움들이 존재한다고 굳게 믿었고 주지사 임기를 보내는 동안 매년 모든 연봉을 사회에 기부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로 인해 임기 동안 타임지 선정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에 두 번이나 선정되었으며 이천십일 년에 깔끔하게 은퇴하게 됩니다. 이렇게 긴 시간 동안 그는 정말 많은 목표를 세분화시켰고 그 작은 목표들을 이뤄나갔습니다. 그동안 그에겐 불미스러운 일도 많이 발생했고 슬럼프를 겪으며 한동안 모든 것으로부터 두려움을 느끼기도 했죠. 하지만 그에겐 모든 역경을 딛고 일어나게 해주는 일곱 가지 무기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가 있습니다. 먼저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아무 댓글이나 남겨주신 후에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에서 간단한 정보 입력에 십 초만 투자해주시면 당첨된 스무 분께 선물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저희 채널엔 종종 출판사에서 도서 협찬 문의가 들어오고 야구계의 신 오타니 그리고 반지의 제왕 특별 제작판 등 다양한 도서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이번엔 아놀드 슈워제네거가 직접 쓴 책 나는 포기를 모른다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 책은 평범하다 못해 오히려 가난하고 힘들었던 시절의 아놀드 슈워제네거가 보디빌딩, 배우, 정치, 세계 분야의 탑을 찍기까지 그를 이끌었던 일곱 가지 인생 철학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거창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책의 영어 원제목은 나는 포기를 모른다가 아니라 쓸모있는 사람이 되라입니다. 아놀드가 성공하기 위해 악착같이 노력한 것의 진짜 동기는 바로 사회에 쓸모있는 사람이 되고 싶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놀드는 성공 그 자체의 목표를 두기보다 자신의 쓸모를 사회에 돌려주는 큰 그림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저도 이 책을 읽어봤는데 딱딱한 자기계발서보다는 아놀드가 저에게 직접 얘기하듯 친근감을 주는 도서였습니다. 미친 듯이 고통을 감수하고 희생하라는 말보단 자신이 무엇을 목표로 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 어떤 고난이 있었는지 담담하게 풀어내는 책이죠. 거기에 더해 아마존 이천이십삼 년 올해의 책으로 선정되었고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일 위에 등극할 정도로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자신의 잠재력을 발견하고 싶은 독자들을 위한 따뜻한 조언과 격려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서 삼십 초 만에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 다시 한번 안내드리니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 이벤트는 저희가 제작비를 지원받거나 광고비를 지원받는 이벤트가 아닌 엘플릭스 채널 특별 이벤트임을 알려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엘플릭스의 피였습니다.